열화상 카메라 베스트 쓰리, 열화상 카메라의 진화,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잡았다. 혁신적인 열화상 솔루션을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열화상 카메라가 무겁고 비싸며 해상도가 낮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HABOTEST 에이치티 팔이일 에이를 주목하세요. 이 제품은 방수, 방진, 낙하 방지 기능을 갖추고 있어 어디서나 견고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해상도도 이백사십 곱하기 이백사십까지 업그레이드 가능하여 선명한 이미지를 제공하죠. 또한 충전식이라 야외에서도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고객분들께서 사용해본 결과 마감이 좋고 오토 트래킹 기능이 매우 유용하다고 합니다. 온도 측정 또한 빠르고 정확하다는 평을 받고 있죠. 이제 HABOTEST 열화상 카메라로 선명한 이미지와 손쉬운 사용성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열을 탐지하는 최고의 눈, 비사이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정확한 온도 측정이 어려운 환경이나 복잡한 열 팔레트 설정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가요? 이 BSIDE 열화상 카메라라면 그런 걱정은 이제 그만. 영하 이십 도에서 오백오십 도까지 폭넓게 온도를 측정할 수 있고 열다섯 개의 열 팔레트를 사용해 사용자 맞춤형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환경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실제 사용자들이 얘기하길. 이제 BSIDE 열화상 카메라로 여러분의 환경을 정확히 파악해보세요. 온도를 잡아내는 마법 같은 카메라, TOOLTOP 열화상 카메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애매한 온도 변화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파이프라인의 난방 누출이나 자동차 검사 시 작은 문제도 놓치기 싫으시다면 주목해주세요. TOOLTOP 열화상 카메라 이티 육구 이구이씨는 이백오십육 곱하기 백구십이 고해상도의 적외선 센서로 미세한 온도 변화를 실시간으로 잡아내고 있습니다. 파이프라인의 누출이나 자동차 검사에서 사소한 문제까지 놓치지 않으며 듀얼 디스플레이 모드로 다양한 시각 정보를 제공합니다. 덕분에 여러 산업 분야에서 훌륭한 솔루션이 되어줄 것입니다. 실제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이 제품은 온도 측정 성능이 뛰어나면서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다른 유사 제품보다 화면 크기와 해상도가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TOOLTOP 열화상 카메라와 함께 업무를 더 쉽게 만들어보세요. 다양한 산업에서 최고의 지원자가 될 것입니다.